어, 프로그램의 개발과 그 실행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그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 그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어, 프로그램 언어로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이제 번역해서 어, 기계들이, 즉 씨피유가 어, 실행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줘야 된다고 이제 앞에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이제 씨피유가 실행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주는 걸 우리가 어, 실행 파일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그 실행 파일을 이제 실행을 하면 어, 역시 앞에서 배운 폰 노이만 그 형식의 어, 어떤 실행 방법에 의해서 그 어, 실행 명령들이 어, 실행 코드가 명령으로서 씨피유에 이제 실행이 되고 그 컴퓨터가 작동을 하는 그런 어, 전체 과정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음, 그때 이제 어, 사람이 작성한 프로그램이 어, 프로그램 코드가 어, 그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 코드로 바뀌는 바꾸는 것 또한 하나의 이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어, 우리말로는 언어 번역 프로그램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영어로는 그 컴파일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컴파일러라는 단어가 사실은 어, 그 프로그램 언어라고 한다면 그런 컴파일러가 꼭 필요하죠. 그래서 프로그램 언어라는 말을 쓰면 그 안에 그 언어의 컴파일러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 그래서 그, 그 언어 번역 프로그램이라는 또 다른 그 프로그램, 즉 어, 컴파일러가 하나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 컴파일러 자체도 어, 그런 우리가 그거를 또 하나의 프로그램, 언어 번역 프로그램이라고 얘기하고 그런 걸 다 합쳐서 어, 프로그램 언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컴파일러는 프로그램 언어를 어, 언어로 작성된 프로그램을, 그러니까 사람이 어, 이해하는 언어로 작성된 프로그램을 어, 기계어로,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씨피유가 실행할 수 있는 명령으로 바꾸어주는 프로그램, 이것이 이제 언어 번역 프로그램이고요. 언어 번역 프로그램도 하나의 이제 프로그램입니다. 어, 그래서 이 언어 번역 프로그램은 어, 크게 이제 어, 두 가지로 어, 나누는데요. 하나는 어셈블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셈블러는 어, 어셈블리 언어를 기계어로 변화시킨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어셈블리 언어라는 건 뭐냐면 음, 사람이 이해할 수는 있는 언어입니다. 이해할 수는 있지만 사실은 이것은 기계어랑 일 대일로 이렇게 이제 대응이 되는 명령어들이에요. 그래서 어, 원래는 이제 그 이진수로 공일공이 이렇게 써야 되는 거를 그냥 그걸 이제 사람이 이해할 수 없으니까 뭐 add, move 이런 식으로 그거랑 대응되는 일 대일로 대응되는 언어로 바꿔놓은 걸 우리가 어셈블리 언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셈블리 언어는 기계어, 즉 어, 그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이진 언어, 우리가 이제 실제로 그 문서에 표시할 때는 이진 언어를 우리가 보기가 어려우니까 어, 십육 진수로 표시를 하는데, 그 기계 언어랑 일 대일로 매핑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셈블리 언어를 작성하면 기계 언어로 그냥 어, 뭐라 그럴까요? 그냥 이렇게 표를 보고 어, 이렇게 전환하듯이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거의 어셈블리 언어로 작성했다는 얘기는 기계어로 작성했다. 기계 언어로 작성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셈블리어는 기계어랑 일 대일 어, 대응되는 언어고 이것은 아주 쉽게 그냥 어, 표에서 어, 그 예를 들어서 이 어셈블리 명령어랑 대응되는 기계어가 뭐야, 그렇게 이제 하나씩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이제 전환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셈블러라고 하고요. 어, 그래서 하물며 이런 어셈블리어로 작성한 거는 꼭 프로그램이 그거를 이렇게 어, 변환시켜 줄 필요가 없이 여러분들이 테이블, 책자를 보고 어, 이렇게 기계어로 변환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어, 아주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매칭되는 언어로만 이렇게 전환시켜 주는, 일 대일로 전환시켜 주는 것을 우리가 어셈블러라고 합니다. 어, 반면에 이제 컴파일러는 그 고급 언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프로그램 언어를 사용한 소스 코드를 기계어로 변환시켜 줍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사람이 변환시킬 정도는 아니고요. 꼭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변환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고급 언어로 작성된, 뭐 앞에서 저희가 Structured English하고 그 다음에 어, 수학적 표현법 등이 섞여져 있는 게 보통 고급 언어인데요. 그런 고급 언어를 이제 기계어로 변환시켜주는 소프트웨어, 그거를 이제 컴파일러라고 합니다. 어, 컴파일러는 어, 사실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컴파일하고 링크라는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저희가 간단히 말씀드렸는데요. 그 어, 프로그램의 어, 일생 주기에서 어, 컴파일, 그 다음에 링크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링크라는 것은 어, 어, 모듈화된 프로그램을 위한 건데요. 그래서 컴파일하면 거기서 이제 목적 코드라는 게 생깁니다. 오브젝트 코드라는 게 생기는데 바이너리 코드긴 한데 어, 그거를 이제 실행시킬 수는 아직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우리가 함수나 또는 어, 다른 모듈로 이렇게 각자 어, 따로따로 만들어 놓은 것들이 연결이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어, 아직 연결이 안 된 오브젝트 코드를 실제 실행할 수 있는 실행 코드로 바꿔주는 게 이제 링크입니다. 그래서 어, 프로그램을 짤 때 우리가 사용했던 함수라든가 그런 것들에 실제 바이너리 코드를 붙이고, 그 다음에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의 어떤 그 위치가 바뀌거든요. 프로그램 코드의 위치가 바뀌어서 우리가 정의한 변수의 어, 저장 위치가 이제 그 변수의 값을 어, 읽기 위해서는 중요한데, 읽거나 쓰기 위해서는 중요한데 그 위치를 다시 재조정하는 게 이제 링크입니다. 그래서 어, 링크까지 하면 우리가 어, 링크 해서 그 우리가 사용한 함수에 실제 실행할 수 있는 binary 코드까지, 코드까지 우리 object code에 붙여서 어, 붙이면 우리가 이제 실제 실행할 수 있는 그런 exe, 즉 실행 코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음, 그것을 어, 이제 갖고 가서 뭐 누구든지 그 실행할 수 있는 환경, 컴퓨터 환경에서 어, 실행을 시키면 이제 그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아, 우리가 가끔 그, 그, 그 특히 윈도우즈에서 보면 디엘엘이라는 게 있습니다. Dynamic Link Library라는 게 있는데요. 요 동적 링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음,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에다가 어, 우리가 작성한 프로그램에 이제 object code를 만들고 거기에 링크를 통해서 우리가 그 안에서 사용한 함수들을 다 집어넣어서 하나의 어, 뭉텅이로, 하나의 이제 묶음으로 만들어서 이제 exe 파일을 만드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 exe 파일이 굉장히 커집니다. 굉장히 커지고요. 사실 그리고 그 함수라는 건 여러 사람이 공유해서 쓰기 때문에 exe 파일마다 뭐 열 개 어, 프로그램이 그 어떤 똑같은 함수를 사용했으면 exe 파일마다 열 개의 그런 binary 코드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어, 그런 문제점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어, 이게 이제 메인 메모리에 실행할 때 메인 메모리에 이 프로그램이 올라갈 때 이 프로그램이 크면은 어, 메인 메모리를 많이 차, 차지하게 되죠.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너무 메인 메모리를 차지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으면 사실은 이제 일부분을 그 하드디스크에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다시 읽는 그러한 식의 처리를 하게 되고 속도가 느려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메인 메모리에 올라가는 프로그램이 이제 적으면 좋은데 어, 이 디엘엘이란 건 뭐냐면 그 함수를 링크할 때 다 집어넣지 않고 그냥 연결만 시켜 놓는 겁니다. 그래서 실행할 때 그 함수의 binary 코드를 가져다가 실행시키는 거죠. 즉 어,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시켰을 때 그 프로그램의 프로그램이 이제 메모, 메모리에 다 올라가는데 그때 함수에 대한 그 어, 실행 코드, binary 코드는 그냥 안 올라간다 이거죠. 그리고 그 프로그램이 실행되다가 필요할 때, 그 함수가 실행돼야 될 때 그때 가서 이제 그 어, 아직 그 메인 메모리에 그 함수의 binary 코드를 올려서 실행을 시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프로그램이 뭐 백 시간만큼 돌아가는데 그 안에 그 함수를 사용하는 게 일 분밖에 안 된다. 그러면 쓸데없이 백 시간 동안 그, 그, 그 함수의 binary 코드가 그 코드에 속해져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비효율적인 걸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디엘엘이라는 Dynamic Link Library라는 걸 만들었고요. 우리가 윈도우즈에서 이렇게 이제 그런 디엘엘을 많이 제공합니다. 그래서 어, 요 디엘엘은 어, 링크할 때 그 함수, 자기가 갖고 있는 어, 라이브러리에 있는 함수를 거기다 다 집어넣는 게 아니라 어, 이제 그때는 포함시키지 않고 있다가 실행될 때 다이나믹하게 어, 그 함수의 binary 코드를 CPU, 그 메인 메모리에 올려서 씨피유에 실행시킨다. 어, 그런 형태의 그 라이브러리 어, 하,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거기 이제 화면에 보시면 컴파일과 링크에 대해서 좀 더 어, 쉽게 그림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보면 이제 소스 코드, 원시 코드죠. 원시 코드를 프로그램 원시 코드가 이제 있는데 어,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음, 두 개의 원시 코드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이제 모듈화해서 프로그램 했다 이거죠. 한, 하나로 어, 프로그램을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나눠서 각 뭐 함수별로 나누든지 그래서 나눠서 두 개의 원시 코드를 갖고 컴파일을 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목적 프로그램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오브젝트 코드, 바이너리 코드긴 하지만 아직 실행은 못하고 거기에는 함수라든가 변수의 위치 같은 게 아직 결정을 못한 목적 프로그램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 경우에는 두 개, 원시 코드를 두 개로 나눠서 컴파일해서 목적 프로그램 두 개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개의 프로그램을 연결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바이너리 코드, 목적 프로그램, 오브젝트 코드 두 개를 링크 연결을 해서 그러면 이제 실행 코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실행 코드가 생겨서 이거를 가지고 어 이제 어 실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위에 있는 원시 코드는 이미 개발이 끝났어요. 또는 내가 꼭 개발할 필요가 없죠. 누군가가 개발한 거. 그러니까 즉 라이브러리가 되는 거죠. 어떤 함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는 원시 코드 두 번째 아래쪽에 있는 원시 코드만 개발을 해서 어, 목적 프로그램을 만든 다음에 링크할 때 위에서 함수로 만들어진 것을 연결해서 어, 이제 실행 코드를 만드는 그런 게 일반적인 거고요. 또는 내가 이제 프로그램 하는 거를 두 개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원시 코드 두 개로 나눠서 컴파일하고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하다 보면 어떤 프로그램은 이미 내가 뭐 옛날에 작성한 프로그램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건 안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다시 고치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처음부터 다시 컴파일해서 링크할 게 아니라 어, 컴파일해서 목적 코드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내가 어, 새로운 프로그램, 이제 새로 개발하는 프로그램 아래쪽에 있는 게 그, 그런 그 새로 개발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치면 그거는 계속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꿔가면서 컴파일을 계속 해보거든요. 그러면 컴파일 할 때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프로그램을 다 원시 코드부터 어, 목적 프로그램 만들어서 오브젝트 코드 만들어서 바이너리 코드 만드는 것보다는 전부 다 그 안정화된 프로그램들은 전부 다 목적 프로그램을 만들고 내가 지금 바꾸는 것만 다시 컴파일해서 목적 프로그램 만들어서 기존의 거랑 링크해서 어, 이제 실행 코드를 만드는 게 훨씬 효율적이죠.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어, 다른 사람이 만든 라이브러리를 쓰는 것이나 같은 얘기지만 하여간 그런 식으로 어, 이렇게 프로그램을 개발하면 훨씬 어, 효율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링크라는 단계를 하나 더 만든 겁니다. 그래서 어, 요즘에는 이제 그 우리가 그 통합 개발 환경 어, 이라는 것들 때문에 어, I, Integrated Development Environment라고 하죠. 그래서 그 안에서 그냥 우리가 메뉴만 선택하면 이렇게 그 이런 그 실행 코드들이 만들어지지만 어, 우리 사실 그 내부적으로 보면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어, 이미 옛날에 컴파일해서 만들어 놓은 목적 코드들을 라이브러리로 갖고 있다가 여러분들이 그걸 어, 부른 그 소스 코드를 실행시켜서 그걸 가지고 이제 두 개를 링크해서 실행 코드를 만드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Visual Basic이나 어, 또는 다른 어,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어, 이렇게 프로그램을 어, 실행 코드를 만들려고 컴파일 하려고 보면 이렇게 에러가 나죠. 그중 그런 에러 중에 아, 라이브러리를 첨부하지 않았다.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소스 코드 안에다가 내가 어떤 라이브러리를 뭐 include 하겠다 또는 뭐 다른 언어마다 조금씩 다른데 어, 그렇게 하는 것들이 바로 요 링크를 하기 위해서 어, 어떤 그 연결점을 어, 내가 아직 정의를 하지 않았다, 그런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링크라는 개념이 바로 효율적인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어, 우리가 어, 소스 코드로부터 어, 바이너리 코드, 실행 가능한 exe 파일, exe 코드를, exe 프로그램을 만드는 그 과정을 어, 둘로 나눠놨다. 그렇게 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컴파일러를 지금 배웠는데요. 컴파일러는 소스 코드를 주면은 어, 소스 코드 안에 이제 명령어가 쭉 있는 거죠. 굉장히 어, 긴 명령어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명령어들을 한꺼번에 인터프리터를 어, 한꺼번에 번역을 해서 그걸로 이제 어, 최종적으로 링크까지 해서 최종적으로 어, 바이너리 코드를 만들죠. 그 다음에 그 바이너리 코드도 이제 그 안에 명령어가 그만큼 많이 들어 있을 겁니다. 그럼 그걸 한꺼번에 이제 메인 메모리에 올려서 실행을 하는 건데 어, 꼭 그렇게 실행하는 방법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인터프리터라는 것도 있어요. 인터프리터. 인터프리터라는 것은 어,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컴파일처럼 어, 한꺼번에 기계어로 다 그 소스 코드를 번역하는 게 아니라 명령어 하나씩을 번역해서 실행까지 하는 거죠. 그러니까 컴파일이나 링크, exe 파일을 만들어 놓는 게 아니라 소스 코드를 가져가면 어떤 실행 환경에서 그 소스 코드의 한 라인을 어, 읽어서 그거를 변화시켜서 기계어로 변화시켜서 실행하고 그 다음에 다음 거를 또 가져가서 변화시켜서 실행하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경우에는 이제 어, 물론 예, 속도나 그 전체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속도는 어, 안 좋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일단 한 라인씩 컴파일하기 때문에 실행이 빨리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쉽게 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막 고치면서 어, 이렇게 어, 프로그램을 실행시킬 수 있 습니다. 그래서 어, 대표적인 이런 인터프리터를 사용하는 게 어, 이제 베이직 프로그램이 이런 인터프리터 형식의 어, 프로그램 language였고 실행을 하는, 그 다음에 어, C라든가 그런 C language나 뭐 씨 플러스 플러스 이런 language들이 어, 컴파일하는 language, 한꺼번에 다 어, 명령어로 만들어서 실행 가능한 명령어로 만들어서 실행시키는 그러한 어, 이제 언어였습니다.
어, 그래서 그 그림에 보시면 이제 컴파일과 인터프리터를 비교를 해놨죠. 그래서 컴파일을 보면 위에 쪽에 있는데요. 컴파일러가 어, 이제 제공되는 그런 언어인데 그 언어는 명령어가 이제 세 개를 가지고 어떤 프로그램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이제 소스 코드죠. 명령 일, 명령 이, 명령 삼. 그 다음에 이걸 컴파일 하면은 어, 이제 공일공 뭐 이렇게 해서 이진 코드가 나오죠. 사실 이 컴파일러 안에는 이제 linker, 링크하는 linker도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링크까지 해서 어, 최종 이제 execution 파일을 만들면 이거를 어, 이제 메인 메모리에 딱 올립니다. 그러면 세 개가 다 올라가는 거죠, 명령어가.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명령어가 지금 색칠한 첫 번째 명령어가 씨피유에서 이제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꺼번에 이렇게 어, 기계어로 바꾸고 그 다음에 그것을 또 한꺼번에 실행시키는 그러한 어, 형태가 컴파일러를 사용하는 컴파일러 언어다, 컴파일하는 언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인터프리터는 어떻게 되냐면 명령어가 쭉 이제 똑같이 소스 코드에 있습니다. 일, 이, 삼 있는데 어, 그러면 이걸 실행을 딱 시키면 인터프리터 환경에서 이 첫 번째 명령어만 가져다가 어, 기계어로 바꾸고 그걸 씨피유로 보내서 실행을 시켜요. 그 다음에 그 결과를 받고 그 다음 또 명령어를 가져다 실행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인터프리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뭐 명령을 실행시키다가 정지시키고 뭐 명령어들을 바꿔서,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바꿔서 또 실행시키고 그런 식으로 하고요. 금방 빨리 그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컴파일러는 어, 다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다 컴파일이 돼야지, 그러니까 오류가 없이 다 완성이 돼야지만 그 프로그램을 실행하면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전체 프로그램의 실행 속도는 뭐 컴파일러가 빠르겠죠. 하지만 인터프리터는 보다 그 우리가 유연하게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가 있고 금방 하나하나 그 단계 단계마다 확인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프로그램을 어, 개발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어떤 종류, 인터프리터, 컴파일러 이런 걸 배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배우는 프로그램의 실행은 우리가 앞에서 배운 폰 노이만 방식의 프로그램의 실행을 한번 다시 그 어, 되새겨 본다, 다시 이제 어, 생각해 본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프로그램의 실행은 우리가 어, 기계어 상태로 된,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기계어 상태로 된 이진 코드로 된 그 씨피유가 이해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명령어들로, 명령어 코드로, 신호로 바뀌어진, 바뀌어진 그 어, 기계어 어, 상태의 명령어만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뭐 컴파일러라든가 인터프리터와 같이 어, 우리가 명령은 사람이 되니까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명령을 작성을 하고 그 명령을 이제 어, 변경을 시킨 거죠. 그래서 컴파일해서 변화, 그 그 명령들을 어, 번역을 해서 기계어로 이제 다 바꿔 놓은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기계어 상태로만 실행이 가능하고요. 어, 그래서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음, 고급 언어나 어셈블리어, 어, 어셈블리어도 기계어랑 이제 일 대일 매핑되지만 그, 그 표현 어, 형식이 예, 이진법으로 돼 있지 않고 어떤 우리가 볼 수 있는, 사람이 볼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전부 다 기계어로 어, 번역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컴파일러 또는 뭐 어셈블러 또는 인터프리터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이 실행될 프로그램은 모두 주기억 장치에 이제 올라갑니다. 개념적으로 보면 주기억 장치에 올라가서 어, 거기서 준비하고 있으면서 씨피유에서는 그 명령어를 순서대로 하나씩 이제 실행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다 실행시키면 명령어 그 프로그램의 실행이 끝나는 그런 식으로 됩니다. 어, 그래서 그 특별한 그 프로그램 중에 로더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로더라는 것이 있어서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로더가 어, 로더라는 프로그램이 어, 주기억 장치에 이제 그 프로그램을 이제 올리고 프로그램을 이제 기억시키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명령어를 이제 씨피유에 보냄으로써 프로그램이 예, 실행이 시작되게 되는 거죠. 아, 물론 이 프로그램의 순서대로 실행됐다고는 하지만 그 프로그램 중에는 이제 분기, 그 if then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for while처럼 그런 반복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프로그램의 그 실제 명령은 씨피유에서 실행되는 명령의 순서는 그 어, 프로그램에 적재된 대로 그대로 실행되지는 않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 프로그램이 어, 명령하는 대로 뭐 이렇게 분기도 되고 그 다음에 어, 반복도 하면서 그렇게 프로그램이 이제 진행되게 됩니다. 그 씨피유의 구조를 보면은요, 어, 이제 CPU 안에 좀 더 이제 세세하게 보면 제어 장치가 있고요, 연산 장치가 있고요, 어, clock, 레지스터 이런 게 있습니다. 제어 장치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명령어들을 어, 내려서 그 외부 아이오 device라든가 그런 거를 이제 제어할 수 있는 신호를 낼 수 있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연산 장치는 이제 계산을 하는 장치죠. 그래서 어떤 숫자들을 뭐 어, 사칙 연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고요. 어, clock이라는 것은 아, 우리가 이제 씨피유에서 명령어를 하나씩 실행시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명령어가 어, 어떤 그냥 막 실행되는 게 아니라 어떤 기준 시간, 우리가 똑딱똑딱 하는 기준 시간에 맞춰서 이제 실행이 딱딱 돼야 되죠. 그래서 그런 시, 어, 어떤 시간을 제공하는 걸 우리가 clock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clock에 의해서 명령어들이 다음 단계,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돼서 어, 전체 씨피유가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레지스터라는 것은 아주 어, 빠른 메모리입니다. 즉 우리가 이제 이, 그 음, 그 메인 메모리도 굉장히 빠르지만 메인 메모리보다 더 빠르게, 그러니까 씨피유가 실행하면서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하면서 어, 잠시 잠시 필요한 어떤 정보를 저장해 놓는 그러한 그 메모리라고 보시면 CPU 안에 들어있는 굉장히 빠른 메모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레지스터라는 것은 그런 메모리인데 이 레지스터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accumulator라는 그 레지스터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씨피유에서 일 더하기 일을 해라. 그러면 어 일이라는 값을 어딘가에 저장해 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라는 값이 들어왔을 때 뭐 일에다가 이를 더해서 다시 거기다 저장하다든지 그런 식으로 어떤 어, 임시 연산 대상 자료를 저장하는 것을 우리가 accumulator라고 합니다. 자, flag 레지스터라는 것은 비교나 연산 명령의 결과를 저장하는 레지스터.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if then이라는 건 어떤 겁니까? true나 false라는 게 나오죠. 그러면 이 flag 레지스터에 뭐 true면 일, 어, false면 영 이걸 이제 거기다 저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고 나서 아, 이게 어, 거짓이었구나, 참이었구나 라는 그 이전 결과를 알 수 있고 그 결과를 가지고 뭐 분기를 한다든가 그렇게 되는 거죠. 자, 프로그램 카운터라는 것은 어, 내가 다음에 어떤 명령어, 다음 명령어가 어, 디에 있다. 그 명령어를 실행할 거라는 걸 이제 저장한 어, 그런 그 레지스터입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분기가 되면 그 프로그램 레지스터에 프로그램 카운터에 어, 저장되는 그 주소가 이제 그 다른 주소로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 카운터에 의해서 다음 실행할 명령어 주소를 이제 미리 저장해 놓고 있고요. 어, 베이스 레지스터라는 것은 어, 이제 그 메모리, 우리가 변수를 이렇게 이제 읽을 때 변수는 사실 CPU 안에서는 저장 주소거든요. 그래서 어, 주소에 어떤 데이터형 메모리의 첫 번째 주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 레지스터가 그렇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인덱스 레지스터는 어, 우리가 변수에 예를 들어서 뭐 어, 배열을 선언을 했다. 그러면 변수 중에서 일 번부터 어, 배열 십이라는 것은 어, 베이스 레지스터가 일이면은 십일 베, 배열 배열이 베이스 레지스터에 이제 영이라는 게 들어있으면 인덱스 레지스터는 십이라는 게 들어있다 이거죠. 그러면 아 그러면 베이스 레지스터 더하기 인덱스 레지스터 한 값이 바로 실제 그 주소구나, 그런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베이스 레지스터하고 인덱스 레지스터 두 개를 이용해서 어떤 변수의 위치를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베이스 레지스터는 스타트업, 어떤 상대적인 스타트업 어, 주소고 어, 인덱스 레지스터는 그 안에서 얼마나 떨어졌느냐 그런 이제 아, 주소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 변수의 위치를 어, 우리가 어, 알 수 있고 그걸 이용해서 씨피유는 이제 변수의 값을 그 레지 그 어, 주소에 있는 어, 메모리에 저장된 값을 가져와서 뭐 연산을 한다든가 처리를 하는 거죠.
어, 범용 레지스터는 말 그대로 어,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는 레지스터고요. 어, 명령어 레지스터라는 것은 명령어 자체가 이제 그 안에 저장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명령어를 읽어서 어, 씨피유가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씨피유에는 뭐 제어 장치, 연산 장치, clock, 그 다음에 레지스터, 레지스터 안에는 어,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 실행에 필요한 어, 임시 어, 저장 장치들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레지스터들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씨피유가 이제 어, 실행이 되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거기에 보면 이제 씨피유에 실행되는 프로그램이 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자체가 여기서 보면 공일공공부터 공일공육, 어, 이게 이제 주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의 주소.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이 쭉 이제 어, 실행이 씨피유에 하나씩 그 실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보면 첫 번째 그 주소에 있는 명령어를 보면 어, 공일공오 번지의 값을 accumulator에 저장하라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공일공오를 찾아가겠죠. 공일공오라는 주소를 가지고 값을 이제 그 안에 들어있는 값은 일이삼이라는 값이 들어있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명령어를 보면 공일공육 번지의 값을 범용 레지스터에 저장하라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어, 사오육이라는 값을 범용 레지스터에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 명령어는 어, accumulator의 값과 범용 레지스터의 값을 더하라 그렇게 되죠. 그러면 이 accumulator는 이제 그 결과를 다시 자기 그 accumulator에다 이제 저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이삼하고 어, 사오육이라는 이 값을 어, 범용 그 두 개의 값을 어, 어, 이제 저장을 해서 저장 accumul 이제 저, 그 계산을 해서 더해서 여기서 말한 대로 이제 저장을 하는 거죠. 어, 그러면 어, 오칠구라는 숫자가 이제 저장이 되겠죠. accumulator에 일이삼 대신 저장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명령어는 이제 그 accumulator의 값을 모니터에 표시해라 그런 거죠. 그러면 어, 방금 우리가 계산한 accumulator의 값이 바뀌었을 테니까 그 값이 어, 어, 오칠구라는 값이 어, 이제 모니터에 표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공일공사는 명령어 프로그램을 종료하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명령어들이 씨피유에서 이제 실행이 되는데, 이때 이제 보시면 우리가 그 공일, 어, 공일공오 이런 번지의 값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변수 값들이죠. 변수 값들을 어, 우리가 메모리 저장되어 있는 변수 값들을 가지고 오고요. 그 다음에 그것들을 예를 들어서 뭐 범용 레지스터에 넣는다든가 또는 accumulator에 넣는다든가 하는 식으로 하고, 그걸 이제 계산하고, 그 다음에 어, accumulator의 값을 모니터에 표시한다처럼 이런 제어 장치를 이용해서 이제 명령어를 어, 실행을 하고 어, 종료하고 이런 식으로 어, 실행이 됩니다.